약 사십 킬로미터 다섯 구간으로 나눠져 있는 월출산 둘레길 중 첫 구간인 기찬 맷길에는 아직 가을이 떠나지 않고 기다려주고 있더라고요. 산성대 주차장을 출발해서 용추폭포를 다녀서 천황사 주차장으로 온 영상입니다.
아, 여기서 절로 가는 길이 있나 봐.
열한 시 오십오 미터 출발합니다.
용추폭포까지 다녀서 여기로 되돌아올 겁니다.
기찬 맷길 용추폭포로 갑니다. 널따란 길이 아주 잘 돼 있어요. 열한 시 십이 분 육십오 미터 다리를 건너네. 다리 앞에 단풍이 곱게 물들었네. 칠십오 미터 쉼터가 자주 나와요. 계단을 멋진 단풍길이네. 근처에는 묘지가 상당히 여러 있네. 오른쪽 배밭을 지나서 전망대 갈림길이요. 전망대 가는 길인데 여기서 왼쪽으로 가는 거면 한글 있는 난판 기찬랜드는 육백 미터, 왼쪽으로 체육공원 가는 갈림길이 있고 전망대도 삼백 미터 보면 기찬랜드 육백 미터, 이십팔 분 열한 시 육십오 미터 다리를 건너갑니다. 다리 건너 오른쪽 정자. 쉼터가 자주자주 있고 여긴 또 묘역이네. 경사길이 아닌데도 길 멍석을 깔아놔서 아주 걷기 참 편해요. 사백 미터 남았네.
길 정비를 참 잘해놨네. 이제 데크길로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백 미터 나와서 기찬랜드. 앞에 이제 기찬랜드가 보이네. 열한 시 삼십육, 오십오 미터 영추폭포로 갑니다. 오른쪽으로 건너가는 다리가 있네. 도백교? 데크길이요. 데크길 앞에 보이는 월출산. 열한 시 사십사 분 팔십 미터 정자가 있어. 영추폭포로 가는 중에.
좋습니다.
자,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요?
깨금바위 왔어요.
영추폭포. 예, 한 삼백 미터.
근데 여기 깨금바위고.
전망대에 있는 깨금바위인데, 깨금바위. 밑에는 용추폭포에서 내려온 개울물이고, 칠 구십오 미터. 출입 금지란 앞에 직선은 있고, 여기 전망대가 있어요.
어느 와.
저 앞에 보이는 게 용추폭포인데,
들어오세요.
너무 멋있어요.
저기 글쎄 잘 안 보이네.
왜? 공고리로다가 댐을 만드는 게, 그지?
아유, 무거워.
이 나무가 다렸잖아.
어. 가서 꽃, 어, 그래, 꽃. 음, 그 꽃 거리는 거 보고, 그리고 천황사.
열한 시 십오 분 구십오 미터 영추폭포 전망대까지 왔다 되돌았습니다. 한 백 미터 간격으로 쉼터가 그리 자주 있어요. 정자가. 열한 시 오십구 분 도백교를 건너갑니다. 다리 밑으로 해서 가네. 땅인데 아주 궁궐같이 해놨네.
어, 이 차 보니까 좀 그게 아니라 많이
공사 중인 모양이고,
한들 한들 한들. 좋아요. 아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옆길로도 계속 연결이 되는데 여기는 공사 중이고, 국화 향내가 아주 뭐 코를 찌르는구먼.
밑에는 맑은 물이 흐르고 이 구름다리를 건너가는데 내려오다가 들린 기찬랜드인데 여기서는 아주 뭐 국화축제보다도 낫게 꾸며놨어요. 전망대에 갈림길에 왔는데 전망대로 올라가 봅니다. 운동시설이 있고 열두 시 이십팔 분 길이 뚜렷지 않아서 체육관까지 갔다가 대 내려왔습니다. 고래같이 생겼네. 눈, 머리. 한 백 미터 간격으로 정자가 설치돼 있어서 아주 쉴 곳이라든지 점심 먹을 곳은 많아요. 여기서 점심. 자, 이게 천연이 준
이 김치 좀 꺼내. 이건 날김치야, 언니.
한 시 점심 마치고 출발합니다.
돌아오면서 왼쪽으로 보이는 게
녹동서원일 것 같은데
한 시 십이 분 팔십오 미터 산성대 입구에 도착했어요. 아, 이제 주차장으로 내려갑니다. 영암 실내체육관 앞에 주차장에 되돌아왔습니다. 기체육공원에서 바라본 월출산이에요. 천황사 길로 들어섰어요. 오른쪽 데크길로 가야 되는가 봐. 이유는 넘어왔어요. 잘못 들어서. 한 시 이십삼 분 구십오 미터요. 아, 까락하더니 드디어 비가 빗방울이 돋네. 한 시 삼십 분 백오 미터 올라왔습니다. 백 미터인데 꽤 올라가네. 계단으로 백오십 계단쯤 올라가니까 여기 쉼터가 있어요. 한 시 삼십칠 백십오 그 쉼터에서 내려갑니다. 왼쪽으로 집이 하나 보이는데 왼쪽에 다리를 건너네요. 한 시 사십일 백십 여기 정자가 하나 나왔네. 이 층 하네요. 탑동 약수까지는 일 점 사 킬로미터. 왼쪽으로도 갈림길이 하나 있는데 낮은 능선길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능선 고개를 일 점 일 킬로미터 약수터. 우리 왼쪽으로 커다란 바위가 두 개 있네. 음, 먼저 번에 앞에 보였던 이쪽으로 돌아갑니다. 한 시 오십일 백 미터 그 암봉 밑에 있는 다리를 건너요. 여기서 약수터는 팔백 미터, 한 시 오십육 구십 미터. 약수터 이제 육백 미터 남았네.
어디 가요?
왼쪽으로는 마을이 보이는데 대밭이요. 단풍 숲길이네요. 두 시 삼 분 팔십 미터. 똥소공원으로 내려가는 길이고 여기 상거리 갈림길인데 탑동 약수터 사백 미터. 다리 건너에 있는 안내판이 있는데 약수터 이백 미터, 백칠십 미터 약수터. 약수터 갈림길에 왔어요. 사십 미터 오른쪽으로 여기 있구먼. 두 시 십이 분 백오 미터 영암약수터에 영암약수에 들어왔는데 이쪽으로도 가는 길이 있네. 천황사 주차장은 여기서 일 킬로미터. 물 마셨대?
아이고, 참 좋네요.
먼저 먼저.
시원하고 개운하고.
아이고. 두꺼비가 물 나오네, 두꺼비 입에서. 그렇지.
멧돼지가 나온다네. 구백 미터. 다리를 건너요. 멍석길 깔아놓은 데가 많아서 걷기가 좀 편해요. 또 조금 올라가네. 꽤 내려가네. 다 와 가는 것 같은데. 다리에서 두 시 삼십칠 분 팔십오 미터의 천황사 주차장에 왔어요. 돌아봤어. 주차장에서 본 월출산인데 비가 와서 이제 우리가 온 쪽이요. <laughs> 비가 와서
야, 그러다 그래도 뜯어.
아산주가 없네요.
뜯어, 뜯어.